에스유브이에다가 전장은 사 점 육 미터가 약간 넘는데 휠베이스를 삼 미터로 해놨는데 이걸 fun으로 즐겨라? 말이 안 되잖아.
그 애매, 좀 애매하죠.
말이.
네.
비율이 이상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이오닉 쓰리 정도 나오면 좋겠네.
아이오닉 쓰리. 아, 그러니까 저희 제 생각으로는 전장이 사 점 삼 미터 정도 되고 휠베이스가 이 점 칠오, 예, 사 점 삼에 이 점 칠오.
한 레벨 낮춰갖고 조금 더 작게. 음, 예. 이 점 칠 정도 되고, 예.
그러면은 오백팔십오 마력이다 그러면 무조건 사지.
이 플러스 이 포지션에,
예. 그렇죠, 그렇죠.
이티브이티씨까지 붙으면 한 이 점 팔까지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컨셉을 고성능에서는 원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진짜 fun driving이 가능하거든요.
음, 하나.
아니면, 아니면 아예 사이버 트럭처럼 크든가.
음. 아, 이, 이, 이분은 진짜 큰 거죠.
예. 아예 크고 아예 무식하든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형도 좀 이상한 게 계속 지금 휠베이스 짧은 거 좋고 막 뻔 그냥 하는 결국은 사이버 트럭이야.
어.
예, 그걸 무시할 만큼 아예 커버리든가 그냥.
<laughs>
아니, 클려면 아예 크고, 어.
예. 아예 허머처럼 커버리든가 그냥.
재밌으려면 아예 재밌고. 그러니까 중간 어중간한 거는 대중차가 있잖아요.
맞아요.
대중차는 그냥 휠베이스 전장 대비 크게 늘려서 거주성, 편의성에서 한 이백 마력 중후반만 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가 딱 그래.
음.
그래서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높게 평가하는 게 주제에 맞다.
그렇죠.
대중차의 주제에 맞다.
맞아요. 참 잘 어울리는, 네, 맞아요.
거주성 좋다. 성능은 딱 삼백 초반이다.
음, 음,
가격도 딱 그 가격이면 좋다. 그리고 뭐 전비도 괜찮다.
음,
그러니까 딱 그 컨셉에는 이게 진보된 전기차가 맞는데 이 점 칠오 미터 정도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S 같은 컨셉트카를 진짜
음,
양산을.
fun으로 양산을 해라.
그러니까 제네시스 쿠페 이브이가 나와야 되는 거네요.
예.
결론은.
그렇죠.
결론은 제네시스 쿠페 이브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엠 파이브만 해도 거슬리거든요. 그러니까 엠 쓰리가 거기서 우리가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딱 좋아요.
나 너무, 너무 절묘하게 간을 잘 맞춰놨어.
딱. 예. 예. 그러니까 아이포를, BMW 아이포를 천팔백, 천구백만 맞춰놨어도 맹렬하게 좋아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엄청 좋은 차라고 했을 거예요.
맞아요.
이게 이 점 이 톤이 되고 막 이래버리니까 우리가 뭐라 그러는 거지. 그 무게만 덜어냈으면 당장 사지 그거.
그 무게 덜어내는 게 사실 제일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휠베이스하고 조건하고 다 맞는데 무게가 안 맞는 거예요. 무게가. 그러니까 더 화딱지가 나는 거야. 유일하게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다 그러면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있고요. i4 엠 오십이 있어요. 그럼 개인용으로 둘, 둘 중에 뭘 살래 그러면 아이포를 사지. 둘, 둘, 둘 중에 고르라 그러면 아이오닉 파이브 엔 안 골라.
같은 무게 정도라고 보면,
그쵸. 예.
왜냐면은 난 삼 미터짜리 오백팔십오 마력을 사고 싶진 않아요.
제 기준으로는 그래. 그런데 아이포는 휠베이스가 딱 아이포의 내연차하고 같잖아요. 근데 무게가 너무 걸리는 거예요, 무게가.
그렇죠. 아니, 심지어 요새는 엠쓰리도 굼뜨다 그래요.
네.
엠투 나온 다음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딱 그거예요.
응.
그, 저, 다 폼 팩터가 기본을 자, 좌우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렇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리뷰할 때는 좋다고 얘기할 거예요. 왜냐면 제 개인적인 취향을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엔 같은 차들은 선택지 면에 있어서는 엄청난 혜택을 주는 차다.
아, 그럼요.
현대모터스 그룹에서 한 획을 그을 만한 모델이 될 거예요.
예.
아,
이게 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지금까지는 재미를 위하면 편의성을 포기해야 됐고, 편의성을 즐기려면 재미를 포기해야 됐단 말인데, 이브이식스 지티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그 두 가지를 합쳐놓은 거예요.
다 할 수 있는 차가 될 수 있죠.
네.
왜? 그리고 그게 왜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차가 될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엠쓰리에 열광하는 게 그것 때문이거든.
네. 그렇지, 그렇지.
음,
엠쓰리 차 한 대 가지고 다, 다 할 수 있다는 거야.
네.
산길 달려도 막 진짜 신나고, 응?
맞아요.
그 엠쓰리를 실내를 더 키워놓고, 출력은 더 높여놓고, 가격은 더 내려놓고, 이게 이브이식스 지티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에요.
나름 편안한 차야. 응. 그렇지. 이게 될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아쉬운 건 휠베이스가 너무 크니까 핸들링이 떨어진다.
음.
trade-off가 거기에서 일어나는 건데, 이 정도면은 정말 대단한 한 획을 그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로드맵상으로는 나오는 게 맞긴 맞아요. 그리고 휠베이스 삼 미터나 되는 칠천만 원대 전기차에서 오백팔십오 마력을 낼 수 있으면서 일상적으로 아무런 불편이 없는 전기차가 나온다라는 건 대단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차 대수를 줄이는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차 대수를 줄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상당히 매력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죠.
네. 그럼요. 예. 진짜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강조하고자 했던 건 휠베이스의 차이를 굉장히 무게감 있게 보셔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브이식스 지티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서킷에서 돌려보면 이브이식스 지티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대가 이티브이티씨를 그래서 만드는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의 휠베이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twin clutch 방식의 torque vectoring이 필요합니다.
아마도, 네, 네.
그러면 거의 비슷하게 십 센티미터 정도는 아마 거의 비슷하게 극복은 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게 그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능가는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죠.
음, 음.
거의 비슷하게 비빌 수 있다. 그러니까 현대가 정말 기아한테 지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같은 브랜드인데도.
아, 그렇죠.
어, 기아가 우리를 앞서면 안 되지 않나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게 있겠죠. 음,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 엔은 좀 더 빠를 것 같아. 전고도 낮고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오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브이식스 지티를 능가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그 차에 먼저 달려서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보다는 내가 더 빠르다.
현대 형님이다. 이걸 보여줄 것 같아. 예, 예.
보여주고, 그럼 저는 이브이식스 지티에 이티브이디씨가 달려 나오면 그걸 사야지. <laughs> 안 줄려?
안 줄 것 같아, 기아한테.
아, 안,
안 달지 않을까?
어.
아, 기아에 안
어,
예, 예,
준다?
어.
예.
왜냐면 더 빨라지니까
아,
그렇죠.
그러면 안 줄 것 같아.
그렇겠네.
아, 안 달 것 같은데.
예.
그렇겠네. 아, 그렇구나. 네.
왜냐하면 그 내부적으로 기아에 근무하시는 임원분이 현대 쪽에서 좀 뭘 줄 때 치사하다.
네. 음. 아, 아, 그래요?
어. 다 안 준다. 왜 그럽니까? 그랬더니 그건 나도 모르지.
음.
<laughs> 어.
그 내연차 때도 약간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덴소.
젠소.
아, 덴소, 덴소.
어, 덴소가 사실은 토요타에서 어떤 부서였냐면 그 군수물자를 만들던 부서였어요.
네.
아, 방산.
그러다가 전후에 이 미국 군부 정부가 이제 군수물자 하던 데 다 폐쇄시키고 자동차 못 만들게 한동안 하다가 그러다가 다시 자동차 한국전쟁 이후에 풀어줬잖아요. 그때 덴소 군수업체를 정리를 해서 내보낸 데가 덴소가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같은 계열이지.
음,
그래서 덴소에 다니는 분들이 우리는 토요타의 법자야. 뭐 이렇게 자주 섞인 얘기를 하기도 한다 그래요. 예.
내, 내놓은 자식 뭐 이런 거.
예, 예, 예. 물론 기아가 그런 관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 뭐 그렇다 그래요. 이렇게 금단우결 좀 하는 경향이 있다. 네.
네? 음.
내부적으로 경쟁이 상당히 심하대요.
음.
그래서 뭐 약간 막 케이파이브가 올라가고
아, 그거는 그렇다 해요.
네.
소나타가 내려가고 그러면 내부적으로 막 그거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인다고.
음.
우리가 볼 때는 그 회사가 그 회사잖아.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다르게 생각하나 봐요.
예. 예.
음.
그냥 안동 김씨하고 안동 권씨 사이 같은데 이상하게 자기들끼리는 아니래. 근데 내부가 아니라면 아닌 거 아닌가? 우리가 뭐 굳이.
그러겠죠. 음.
그런데 왜 현대기아 그룹이야 또?
어, 우리도 그런데 인동장씨랑 안동장씨랑 뿌리가 같거든요.
예.
음.
<laughs> 그런 그런 거지 이것도.
어. 그러면 하여튼 그래요. 복잡해요. 그런데 그래서 아마 이브이식스에는 이티브이디씨가 안 가지 않을까.
음.
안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